람보르기니 젠장, 람보르기니 염병, 우와 씨, 저게 무슨 차야, 대박. 안녕하세요, 카터뷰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람보르기니 쿤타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걸 어디서 찾았느냐? 여기는 아산이고요. 온양 창고 카페라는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카페인데 여기에 어마어마한 올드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이아나의 차쟁이 성지 시리즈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중에서 딱 한 대를 골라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이겁니다. 쿤타치. 람보르기니의 플래그십 슈퍼카가 있어요. 미우라를 시작으로 해서 미우라 다음이 쿤타치, 다음이 디아블로, 그리고 무르시엘라고를 지나 아벤타도르까지. 그 중에서도 무려 쿤타치예요. 1986년식 아이입니다. 와, 엄청난 아이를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쿤타치라고 하면요, 람보르기니에서 1974년부터 1990년까지 나온 차량이에요. 헉, 무려 1974년에 이런 슈퍼카가 나왔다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요렇게 안녕 하고 있잖아요, 도어가. 네, 시저 도어가 최초로 적용된 차가 바로 이 쿤타치입니다. 람보르기니의 첫 플래그십 슈퍼카인 미우라는요, 좀 동글동글했어요. 곡선적인 슈퍼카였다면 얘는 아주 그냥 마음을 먹고 직선 직선으로 강력하게 만들어 보겠어 라고 디자인을 했어요. 어느 정도로 직선 직선이냐면 지금 유리 보시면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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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이죠. 우리가 웬만한 차들은 다 유리가 곡선이거든요. 유리조차도 직선으로 만든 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혹시 미우라를 디자인한 사람하고 디자이너가 싸워가지고 그거랑 정반대로 만든 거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찾아보니까 둘이 같은 애야. 그러니까 뭔가 아, 전세대하고 다른 걸 만들어 봐야겠어, 확 반대되는 걸 만들어 봐야겠어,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1974년에 이런 차가 나왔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그 시대의 차는 되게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여기 전시되어 있는 올드카들을 보니까 약간 그 시대의 차들도 상당히 힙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러분이 1974년이 어떤 느낌이었더라 라고 고민하실까 봐 제가 그 시대에 유행하는 노래를 또 불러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수 이아나 노래 부탁해요.
저 건너 조그만 호숫가에 아하 히히 개구리 노총각이 살았는데 아하 히히 나는 피리 부는 사나이 걱정 하나 없는 떠돌이 은빛 피리 하나 갖고 다닌다.
람보르기니 쿤타치 함께하고 있습니다. 보통 람보르기니에서는 차 이름에 이렇게 황소의 이름을 많이 붙이잖아요. 무르시엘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이름이 쿤타치예요. 쿤타치는 전염병, 역병 막 요런 뜻인데 이게 전염병, 역병으로 쓰이기보다는 약간 그 욕같이 많이 쓰였어요. 우리도 왜 막 이렇게 막 야 너 지금 뭐하냐? 아이 지랄 염병하네 이런 게 저 염병, 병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직역하자면 람보르기니 염병, 람보르기니 젠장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이걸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냐 했더니 람보르기니의 미우라하고는 너무 다르잖아요. 처음에 이 차를 딱 제네바 모터쇼에 전시를 딱 했더니 사람들이 보고 람보르기니 젠장, 람보르기니 염병, 우와 씨 저게 무슨 차야 대박. 그래서 그 감탄사를 그대로 살려서 쿤타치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정말 되게 힙한 차고요. 이걸 눈앞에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카페에 오시면은 이 차 주변으로는 붉은색으로 펜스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요 안쪽으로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특별하게 요 안에 들어오는 걸 허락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하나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와, 실내가 확실히 그 옛날 차라서 세월의 흔적은 그대로 묻어나기는 합니다. 지금 이쪽에 연료주입구가 보이는데 이 당시에 그 람보르기니 재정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대요. 그래서 제네바에 처음 공개를 했던 LP500은 5리터였는데, 야, 5리터 엔진을 새로 만들기에는 우리가 아직 재정이 탄탄하지 않아. 그래서 처음에 얘를 4리터로 뽑았답니다. 근데 얘가 대박 난 거야. 어, 뭐야? 야, 더 만들어, 더 만들어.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후기형으로 가면 5리터짜리도 만들고 5.2도 만들고 그러면서 엔진도 좀 다양하게 하고 얘가 뭔가 람보르기니의 부흥을 만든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이 안쪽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야, 이거 후진 어떻게 하지? 그 당시에 후방 카메라가 없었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것이 맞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히는 것 중에 하나가 당시에 후방 시야가 너무 안 좋다는 건데요. 지금 이렇게 딱 보기에도 야, <laughs> 저거 어떻게? 게다가 얘는 뒤에 스포일러를 장착해놨잖아요. 이 당시에도 이제 저렇게 큰 스포일러 옵션으로 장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스포일러를 장착하는 순간 뒤 포기. 아예 뒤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후방 시야가 너무너무 안 좋더라도 운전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차입니다. 오. 그리고 지금 문턱 보이시죠? 원래 슈퍼카들이 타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 문턱이 굉장히 넓은 데다가 바닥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스커트 입으신 분들은 타고 내리기 참 어려웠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야, 이 차 이거 후진을 어떻게 하나. 이 차는 약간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주인님께서 후진하십니다. 이러고 집사가 이렇게 이렇게 딱 약간 그런 느낌? 계기판은 170마일까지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지 않고 빵빵이를 누를 수 있게 돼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리고 수동이구나. 둘 다 이 천장이 낮기 때문에 헤드레스트가 없어요, 시트에. 아까 그냥 이게 그냥 앙 밟으면 앵 하고 뒷목 딱 제껴져가지고 뒷목 디스크 에디션 시트. 우와, 야, 이거는 뒤를 내려서도 잘 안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도어를 이렇게 연 다음에 차 문턱에 걸터 앉아서 이렇게 보면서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아, 차가 약간 밸런스가 아쉬운 점이 휠을 지금 15인치를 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원래 그 카리스마는 딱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 차를 이렇게 전시하고 이곳을 찾는 분들이 볼 수 있다는 건 꽤 재미있는 일인 것 같아요. 작년에 쿤타치라는 검색어가 상당히 인기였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람보르기니에서 또 쿤타치를 만들어서 판다. 이게 작년 8월에 발표가 나면서 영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와 대박, 우리가 쿤타치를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건가? 라고 했는데 요것들이 12대만 만들어서 조용히 팔았어요. 대체 그게 얼만지 재원이 어떤지에 대해 발표를 해주지 않아서 매우 궁금합니다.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이 하이브리드계 구동계를 이용해 800마력이 나온다고 하는 바로 그 부활한 쿤타치, 아벤타도르의 섀시를 사용했다는 바로 그 쿤타치 구입하신 분 계시면 차량 협찬 좀 해주세요. 매우 궁금합니다. 전 세계에 딱 12분이라는데 그중에 한국분 안 계신가요? Hello, foreigners? Please give me your car. 여기 간단하게 차량 정보가 써 있는데요. 길이가 3782라고 돼 있는데 제가 볼 땐 그거는 좀 넘는 것 같아요. 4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아반떼보다 좀 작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그 당시로서는 꽤. 근데 이 덩치에 정말 안 어울리는 완전 조그만 사이드 미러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요즘 올드카를 몇 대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 당시에는 사이드 미러가 진짜 작았네요. 우와, 쌍똥꼬! <laughs> 쌍똥! 와, 이거 배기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고요. 이 테일 램프 네모네모한 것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이때부터 람보르기니가 뭔가 디자인으로 한몫 보여주겠어! 이런 욕심과 야심과 기대감을 한 몸에 모았다고 하는데 왜 때문인지, 너 때문이구나! 뭔가 람보르기니의 포스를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이런 멋진 차 촬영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온양 창고 카페에서 람보르기니 쿤타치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뿅!
40이 넘도록 장가를 못 가. 안 갔는지 못 갔는지 나도 몰라 몰라. 아싸 아싸 몰라 아싸 아싸 몰라 아싸.